피노키오. 원작 카를로 콜로디, 역금 김종상, 그림 장미정, 기탄 동화. 제페토 할아버지는 솜씨 좋은 목수랍니다. 뚝딱 뚝딱. 어느 날 할아버지는 코가 오뚝한 나무 인형을 만들었어요. 다 되었네. 이름을 피노키오라고 해야지. 이 인형이 진짜 내 아들이었으면 좋으련만. 할아버지는 아내와 자식 없이 혼자 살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요정이 나타났어요. 피노키오, 널 움직이고 말도 할 수 있게 해주마. 앞으로 착한 일을 하면 진짜 사람으로도 만들어줄게. 정말요? 우와, 신난다. 피노키오는 기뻐서 룰랄라 춤을 추었어요. 다음 날 아침 피노키오는 제페토 할아버지에게 인사를 했어요. 할아버지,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니, 피노키오가 말을 하잖아. 할아버지는 무척 기뻐했어요. 할아버지는 피노키오에게 좋은 옷을 입히고 학교도 보내주었지요. 하지만 피노키오는 툭하면 학교에 안 가고 놀기만 했어요. 이날도 길에서 인형극을 보게 된 피노키오는 학교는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우리랑 함께 춤추자, 이리 올라와. 나무 인형들이 피노키오를 불렀어요. 피노키오는 무대로 올라가 인형들이랑 함께 신나게 춤을 추었어요. 아니, 넌 누구냐? 극단 주인이 피노키오를 보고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깜짝 놀란 피노키오는 허둥대다가 그만 꽈당 넘어졌어요. 그 바람에 다른 인형들도 줄줄이 넘어져 버렸답니다. 너 때문에 인형극을 망쳤잖아! 화가 난 주인이 고래고래 소리쳤어요. 극단 주인은 피노키오를 창고에 가두었어요. 그날 밤 요정이 나타났어요. 피노키오, 왜 여기 있니?
극단 주인 아저씨가 날 가두었어요. 왜 가두었는데? 그냥 이유 없이 가두었어요. 그러자 피노키오의 코가 쑥 늘어났어요. 거짓말을 하면 네 코가 이렇게 쑥쑥 늘어날 거야. 잘못했어요. 학교 빼먹고 말썽 부리다 이렇게 되었어요. 요정은 피노키오를 구해주었어요. 물론 코도 원래대로 되돌려 주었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피노키오는 이상한 마차를 만났어요. 마차에는 아이들이 가득 타고 있었어요. 예, 우리 놀이나라에 가고 있어. 그곳에서는 지겨운 공부 같은 거 할 필요도 없이 매일매일 놀고 먹기만 하면 된대. 너도 갈래? 정말? 나도 갈래. 피노키오는 아이들과 함께 놀이나라로 갔어요. 피노키오와 아이들은 아침부터 밤까지 놀기만 했어요. 그러는 동안 피노키오와 아이들은 차츰차츰 모습이 변하더니 마침내 모두 당나귀가 되고 말았어요. 마부는 아이들과 피노키오를 서커스단에 팔아버렸어요. 서커스단에 들어간 피노키오는 서커스를 너무 못해서 매일매일 매만 맞았어요. 그럼 짐이라도 날라라! 서커스 단장이 소리쳤어요. 하지만 피노키오는 힘이 없어서 짐도 못 날랐어요. 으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당나귀 같으니라고. 서커스 단장은 화가 나서 피노키오를 바다에 던져버렸어요. 바다에 빠지는 순간 피노키오는 원래대로 모습이 돌아왔어요. 하지만 커다란 고래가 와서 피노키오를 꿀꺽 삼켜버렸어요. 고래 뱃속은 깜깜했어요. 그런데 조금 있으니 희미한 불빛이 보였어요. 그곳으로 가보니 세상에 제페토 할아버지가 계시지 뭐예요. 아니, 할아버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널 찾으러 나왔다가 그만 바다에 빠져 고래에게 먹혔단다. 할아버지와 피노키오는 고래 뱃속에서 펄쩍펄쩍 뛰었어요. 고래는 속이 불편한지 꺽꺽 트림을 하다 할아버지와 피노키오를 다시 토해냈어요.
둘은 헤엄을 쳐서 무사히 물 밖으로 나왔어요. 하지만 너무 힘이 들었는지 할아버지는 곧 병이 났어요. 피노키오는 할아버지를 정성껏 보살폈어요. 덕분에 할아버지는 곧 병이 나았답니다. 피노키오, 정말 착하구나. 넌 이제 사람으로 만들어주마. 요정이 나타나 말했어요. 마침내 피노키오는 사람이 되었어요. 피노키오는 심장이 콩닥콩닥 뛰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그 뒤 피노키오는 할아버지를 잘 모시며 행복하게 살았대요.